자, 리플이 스위프트 중 거래량 14%를 장악할 수 있다는 그야말로 엄청난 전망이 나왔습니다. 이것은 다른 분석가들이 말한 내용이 아니라 리플 CEO인 갈링하우스가 직접 이 같은 미래를 예측한 건데요. 여기에 정확한 목표 시간도 언급했죠. 향후 5년 안에 XRP가 스위프트 전세계 거래량 중 최대 14%를 차지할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여기서 14%나 차지한다는 의미는요, 여러분들 스위프트가 연간 1250조 달러 규모의 거래를 처리하고 있기 때문에 그중에 10%만 되어도 125조 달러를 처리하는 것과 똑같은 의미입니다. 그렇게 되면 리플의 시총은 10조 달러에 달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요. 그건 개당 리플 가격이 100달러까지도 상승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스위프트를 완전히 대체한다는 극단적인 시나리오에 대해서는 개당 1000달러까지 도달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어요. 게다가 ETF라는 히든 카드도 아직 반영되지 않았기 때문에 최대 2500%까지 상승할 수 있다는 전망이 점점 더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앞으로 준비해야 될 것은 무엇인지, 또 앞으로 홀더분들은 어디서 매수를 해야 가장 손익비가 좋은 것을 공략할 수가 있는지 이번 영상을 통해서 모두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오늘도 끝까지 집중하셔서 남들보다 더 유리한 내용으로 성공적인 수익을 꼭 만들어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마지막 내용에는 구독자라면 100% 누락 없이 전부 다 받을 수 있는 특별한 선물과 혜택까지도 빵빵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말 그대로 진짜 빵빵하죠? 이 6가지 중에 최대 3가지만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말 필요한 내용이 있으시다면 오른쪽에 보이는 제 번호로 편하게 숫자 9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 화면을 보고 연락 주신 분들이란 걸 체크해서 이 중에 어떤 내용이 필요하신지를 여쭤볼 겁니다. 그때 각 내용에 맞는 이 번호를 3가지만 먼저 알려주시면 그 3가지를 순차적으로 받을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직접 필요한 내용을 상황에 맞춰서 활용할 수 있다 보니까 최근에 제공해드리고 있는 이 혜택에 대해서 만족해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따라서 밑져야 본전이니까 필요한 내용이 있으시다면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이에 대한 좀 더 자세한 내용들은 영상 뒷부분에서 더욱 상세하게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암호화폐 시장의 분위기를 살펴보는 게 중요하겠죠. 전체 시장을 주도하는 비트코인의 소식을 살펴보시면 이번에 최대 75%까지의 폭락을 경고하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이건 베테랑이면서도 유명 트레이더인 피터 브런트가 직접 분석한 내용인데요. 이번에 역대급 하락장이 올 수 있다면서 비트코인 가격은 27,000달러까지 떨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현재도 하락에 베팅하는 숏 비중이 우세하다고 나오고 있죠. 게다가 비트코인 기반 펀드에서 5,700만 달러가 순유출되면서 시장의 불안감을 조성한 것도 한몫할 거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여기에 나오죠. 시장 내 자금 흐름이 비트코인에서 다른 자산으로 이동 중인 것으로 분석된다. 사실 가장 중요한 핵심이 이겁니다. 비트코인에서 자금이 어디로 이동한다는 걸까요? 현재 이 사진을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이 횡보하거나 하락하기 시작할 때 비트코인의 총 투자율, dominance에 따라서 다른 알트코인들이 어떤 변화를 맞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표인데요. 비트코인이 본격적인 하락하기 전에는 횡보를 하면서 수렴 이후에 하락으로 전환되게 됩니다. 그런데 횡보할 때를 보시면 각 dominance에 따라서 알트코인에 어떤 변화가 생긴다고 해요? 횡보할 때는 알트코인 상승이 나오고요. 반대로 하락할 때는 불장, 역대급 상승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비트코인이 하락할 때도 조정 확률이 올라가기는 하지만 여기서도 폭등하는 코인들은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또 잡아내는 방법이 다 있어요. 게다가 이건 추측이 아니라 실제로 알트코인 불장을 예고하고 있는 분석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자, 비트코인의 시총 200억 달러가 이동할 수 있다. 그리고 그것은 알트코인 불장으로 이어질 수 있는 징조다. 그리고 그 시기는 당장 6월에 발생할 수 있는 긍정적인 지표로 본격적인 알트코인 시즌이 시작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투자자들은요, 앞으로의 수익을 확실하게 보기 위해서 현재 불장이 임박한 지금 모두가 미리미리 준비를 마치고 있습니다. 어떤 코인을 매수해야 되는지 또 어떤 타이밍을 눈여겨봐야 되는지 관심 종목에 전부 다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나는 여태 준비가 안 됐다? 괜찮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끝까지 함께 할 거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데요. 제가 이따 영상 뒤편에서는 역대급 상승이 예상되는 코인 5개를 준비해 두었습니다. 이거 전부 다 알려드릴 거예요. 이렇게 저는 구독자분들과 함께 코인 시장을 이겨내고 있으니까 혼자서 너무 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안전한 불장 수익 꼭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요, 당장의 타점이나 방향성을 아는 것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내용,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질적으로 당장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내용들이 앞으로 여러분들을 확실하게 수익으로 이끌어줄 수 있고 계좌 변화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거라고 확신하는데요. 누구나 방향을 100% 정확하게 맞춰낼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가 있을까요? 매매 결과를 유리하게 끌고 가기 위한 전략과 반드시 지킬 수 있어야 되는 원칙을 만드는 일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결국엔 대응할 수 있는 이 대응 능력에서 계좌가 달라지는 거거든요. 이 가격이란 건 곧 사람이 만들고요. 사람은 심리에 영향을 받게 되고 그 심리는 또 추세를 따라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만 보면 돼요? 이 추세만 잘 봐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맞다라는 걸 제가 계좌를 직접 불려오면서 여러분들께 유튜브를 진행한 3년 동안 충분히 검증해 드렸습니다. 근데 그게 생각보다 어렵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리고 여러분들의 투자 습관이 또는 투자 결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 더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 공유하고 싶습니다. 진짜 어디 가서 이런 내용을 못 들어보셨을 거기 때문에 이해가 되고 나면 머리를 딱 한 대 맞은 느낌이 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앞으로 하셔야 될 건 뭐냐면 이런 중요한 포인트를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을 옆에 끼고서 함께 움직이면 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무조건 계좌 복구할 때까지 끝까지 함께 하면서 도와드릴 거니까요. 서로에게 에너지 낭비가 되지 않도록 정말로 따라오실 분들만 따라와 주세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매매 방법과 여러분들을 무조건 바꿔드릴 수 있는 모든 노하우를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스스로 하고자 하는 열정이 없는 사람까지 제가 움직이게 만드는 건 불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움직이셔야 되고요. 따라와 주시는 분들만 제가 책임지고 스스로 졸업할 수 있도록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투자가 9년째인데요. 그동안 깡통을 한 30번 정도 넘게 찼을걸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으니까 결국엔 됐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서 이룰 수 있었는지 그 방법을 여러분들이 알게 되신다면 많은 시간과 리스크를 세이브하고 무조건 저 이상으로 잘 해낼 수 있습니다. 방향성을 정확하게 잡아드릴 거고 저랑 같이 하다 보면 분명히 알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끝까지 듣고 이해하신 분들께는 누락 없이 100% 받을 수 있는 선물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여기까지 보셨다면 충분히 받아가실 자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직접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투자 지원금을 최대 500만 원까지 지원을 해드릴 건데요. 이건 여러분들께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이걸로 실제 매매 경험을 효과적으로 쌓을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홀딩해 놓고 있으면 최소 1만 프로 이상 터질 수 있는 밈코인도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진짜 빵빵하게 준비해놨습니다. 그리고 이걸 진짜 주는 게 맞는 거냐 하실 수 있는데 제 수익금의 일부를 여러분들께 쉐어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실제로 지급했던 내역이고요. 이때 제대로 배워서 스스로 졸업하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이런 분들께는 저도 하나도 아깝지가 않아요. 그래서 100% 아무런 조건 없이 그냥 드리고 있는 거니까 편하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원금만 있다고 해서 성공하는 거 아니죠? 혜택은 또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독립할 수 있도록 직접 사용하고 있는 매매 기법부터 저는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지 저만의 매매 원칙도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요. 이것만 깨달으셔도 여러분들 다음 불장 수익 전부 다 챙겨갈 수 있습니다. 모든 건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개인 상황에 맞도록 도움을 드릴 거니까요. 저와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보이는 저의 개인 번호로 오늘 내용을 모두 확인하셨으니까 문자로 확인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귀찮다, 숫자 9번만 남겨주셔도 됩니다. 그럼 500만원 지원부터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교육방 초대, 여기서 매매기법 교육과 급등코인 정보, 또 진행 중인 airdrop 정보까지 전부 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성장이 안 될래야 안 될 수가 없겠죠. 진짜 확실하게 성장할 수밖에 없도록 준비를 해뒀습니다. 이 모든 혜택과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 저의 번호로 확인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 좋아요까지만 한번 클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좋은 건 다 알겠는데 나는 도저히 시간이 없어서 못 따라가겠다. 다른 방법은 없는 거냐? 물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상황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매수할 코인을 아침과 저녁으로 이렇게 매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요즘엔 바빠서 갱신을 못했는데 이날에도 잡아드린 썬더코어 보시면 4월 22일 오전이었죠. 자, 여기 4월 22일 오전 9시입니다. 매수가는 정확하게 4.351원 이상을 말씀드렸죠. 자, 정확하게 여기입니다. 여기. 그리고 이때부터 한 번의 손절 터치 없이 그대로 상승이 나와주면서 하루 만에 50%가 넘는 폭등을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일단은 여러분들이 타점만 참고하셔도요. 여러분들이 수익을 쌓아가는 건 전혀 어렵지가 않으니까 이렇게 간단하게라도 문자로 급등 코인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로 확인이 아니라 숫자 9번과 함께 급등이라고만 남겨주세요. 그럼 이렇게 제가 주소록에 추가해서 단체 문자를 보낼 때 같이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이 급하게 매매하실 건 하나도 없습니다. 저와 함께 안전하게 수익이 나오는 종목만 잘 골라서 대응하면서 함께 이겨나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는 무기들은 정말 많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직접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라면 무조건 잘해낼 수 있다고 믿고 있고요. 서로가 함께 시장을 이겨나갈 수 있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